Hey, babe, look what a hole I am in.
이렇게 살짝
I am in. I try not to think too much about what might have been, might have been.
를
화력 엄청 좋은데?
이걸로 해야 되지 참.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직하기에 생일 축하합니다.
예. 생일 축하합니다. 와, 완전 진수성찬이네 이거.
대박이다.
이런 것도 같이. 자, 이거 하고 튀김하고.
아롱사태. 딸기랑 같이 있어.
네요.
영상 하나만 남겨도 될까요?
A자를 하셔야지 영상을 남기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하면 쭉 나가요, 앞으로.
에이!
이렇게 겹쳐지면 어떻게 되냐? 바로 넘어져. 앞에도 뒤에도 내 스키끼리 겹쳐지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고.
아, 이거 쉽지 않네. 아니, 이거 쉽지 않네. 됐지? A자.
자, 그리고 항상 무릎은 좀 굽혀주고, 무릎 좀 굽혀주고 자세를 좀 낮추는 게 안전적이니까.
응.
<laughs> 가자, 금잔디! <laughs>
나 금잔디가 아니다!
금잔디 좀 벗어났는다. 자, 속력 줄이고 앞에 사람 조심하고. 가자! <laughs> 그렇지. 아이고.
엄마도 금잔디네. <laughs> 엄마 금잔디야. <laughs> 나보다 금잔디네, 엄마가. 재밌다. 아! 머리가.
늦었다.
짱.
국물이 없지?
아니, 많은데?
국물이 많나?
오늘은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살짝 대충 룩으로 입어줬어요. <laughs> 노티아 니트에다가 목티 같이 입어줬어요. 오늘 같이 일했던 동료분들이 오신다고 해가지고 일단은 나가려고요. 가볼게요.
뭐라 했지?
오랜만에 두 쌍둥이를 만났습니다.
뭐라고요? 쌍둥이요?
맛있다.
왠지.
당연히 차갑지.
그러니까 겨울에 왜 차가운 거야?
아.
그래요? 젓가락질 이상해지는데?
갑자기 정신이.
갑자기 손.
그냥 놓으면은 흙이 너무 부족하니까
또 죽는다 얘처럼.
얘는 이미 미안하다. 어쩔
아, 잔인해.
수 없어.
어떻게 그렇게 잡을 수 있어 식물을. 어머. <laughs> 너무한데? 너무 머리채를 뽑았다.
미안하다.
어! <laughs> 그 흙으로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자기야?
왜?
이제 이 흙 쓰지 말고 여기 있는 흙 써. 흙이 아예 달라.
부족해.
죽지 말아라. 맨날 옮겨 심으면 다 죽어가지고. 여러분, 저 이제 교정 시작합니다. 계속 교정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계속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에 언니의 관심을 너무 많이 가져주셔서 하게 되었어요. 계속 할 생각은 있었는데 계속 미루고 미루고 하다가 드디어 시작을 했습니다. 양옆에 있는 게 너무 작게 자라다 보니까 앞치아가 살짝 벌어졌어요. 근데 이게 좀 많이 거슬리셨나 봐요. 가방 팔아서 교정해라, 멕시칸인 줄 동물 같다, 뭐 이런 댓글들이 많이 달렸었단 말이에요. 저 이제 교정합니다.
일단은 윗니만 이렇게 시작을 했고 교정을 한 지 3일 정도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잘 못 먹고 못 씹고 그런 상태예요. 아직 아랫니는 안 했는데 차근차근 이제 교정을 해 나가려고요. 1년 반만 있으면 교정이 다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비교적 짧은 기간 안에 교정을 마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교정기 때문에 발음이나 이런 게 조금 어색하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이해해주세요. 교정을 시작하게 돼서 좀 행복합니다. <laughs> 싫어! 이제 교정 시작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예쁘게 봐주세요. 아이고. 안녕. 오늘 저녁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뽀뽀. 뽀뽀줘.
엄지 냄새. 애기, 우리 애기. 아이고, 우리 애기 예뻐라, 우리 애기. <laughs>
오늘은 이렇게 오랜만에 코르카 자켓 꺼내서 입고 나갈 겁니다. 밝은 베이지 색상이어가지고 얼굴이 확 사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폴리와 미니 체인백 들어주고 나갈 거예요. 나가볼게요. 당근 하고 왔습니다. 요거 푸드프로세서 당근하고 왔어요. 사실 요거 하려고 나온 거였습니다.
일 것 같아서. 근데 여기 또 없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늘은 오돌뼈가 아닌 무뼈 닭발입니다.
야, 잠깐만 얘기 좀 하자. 어? 야, 너 왜 도망가는 건데? 아, 진짜. 아니, 이게 이렇게까지 맞지? 어? 야, 조삼달, 너 솔직히 기억나지? 어? 야, 잠깐만 좀 말해봐.
그래, 났어, 났어.
잘 지내셨습니까?
<laughs> 귀여워. 너 왜 거기 있어? <laughs> 왜 거기 있어? <laughs> 아이고, 싫어.
뭔지 내려줘? 뭔지 내려줘? 내려줄게.
요거는 운트에이라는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제공해주신 가방입니다. 좀 겨울이랑 잘 어울리는 그런 패딩백으로 가져와 봤어요. 되게 가볍고 진짜 포근해요. 색상은 baby pink, silver gray, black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일 놀랐던 게 수납 공간이 진짜 넓고 커요. 근데 겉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넓다고 생각 안 했는데 공간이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이거 진짜 여행 가거나 짐이 많은 날 들고 가기 딱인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 콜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여기는 음료가 좀 들어있어서 무거운데 모양의 구김이나 흐트러짐이 없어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멋스럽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패딩백입니다. 이거는 자사몰 회원가입하시면 20% 할인 쿠폰 지급 이벤트 중이라네요. 착용해보고 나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프롬웨얼 코트에 이렇게 목폴라로 포인트를 줬어요. 이렇게 목폴라로 코트에 포인트 주는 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특히 이게 민트색이어가지고 좀 더 튀는 그런 색깔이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심심하지 않게 코트 입는 방법입니다. 목폴라를 활용하세요. 예쁜데? 이렇게 폭닥하게 가방 매주고 나갑니다. 나가볼게요. 그래, 렌즈 뺄래. 이것 때문에 너무 눈이 아파. 과연 먹을 수 있을까요? 이거는 원래 좋아하는 거라서 시켜봤고 여기에 먹고 싶어서 왔습니다. 근데 오른쪽 어금니 돌리고 있는 쪽 있잖아, 돌아간 쪽. 여긴 진짜 너무 아파. 절대 못 씹어, 이 어금니로.
응.
맛있는 거 먹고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이라 생각한 거야, 지금까지? 아니야.
그건
지금 그런 사람인 거를 이제야 나도 이런 사람일 수 있구나.
원래
난 음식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야.
그렇게 자기요. 신나게 사다 주고 치킨 사다 주고 왜 했겠니?
감사합니다.
Straight cruising, headed for a bruising, watching out for number one. You gotta slow down and look around you, son.
빨딱딱.
Today is just today and not tomorrow.
<laughs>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알라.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Where you're going, you can rest your head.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라.
Where you're going, brightness looks big.
가자.
Where you're going, truth cannot be hid. You gotta get going. Easy now. You gotta get going. Easy now. Be hard working so you can be deserving of the rest that you are given. You gotta slow down and look around you, son. Give a lot and live a little. Work with what you got. Where you're going, you can rest your head. Where you're going, brightness looks big. Where you're going.